안녕하세요. 2월 7일 화요일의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 전해진 주요 이슈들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주요 이슈부터 확인해 보시죠. 스페인 소재 재활치료센터 더 밸런스가 암호화폐 중독 치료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더 밸런스는 알코올과 마약, 행동 중독 등을 주로 치료하는 센터인데요. 해당 센터는 암호화폐 거래에 매주 20만 달러 상당을 소비하던 한 중독자에 대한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치료 기간은 4주로 비용은 약 7만 5천 달러 수준으로 확인됐는데요. 한 외신은 또 스코틀랜드에도 중독 재활센터 캐슬 그레이그 병동이 있다면서 현재 암호화폐 중독자 100명이 치료를 받고 있고 태국 소재 센터인 다이아몬드 중독치료센터도 암호화폐 중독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암호화폐 거래자 중 약 1%가 고위험 수준의 중독을 겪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전했습니다. 바이낸스 블로그에 따르면 유엔 개발 계획이 최근 보고서를 통해 디지털 자산이 아프리카 등 개발 도상국들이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보고서는 우간다 난민의 소상공인 대상 코인 기반의 현금 분배 시스템을 운영하면서 우크라이나를 위한 1,000만 달러 상당의 기부금 조성 등을 사례로 언급했는데요. 또 국가 간 무역과 송금, 인플레이션 대비 아프리카 자연 생태계 보존을 위한 자금 조달 등에 대해서 디지털 자산의 잠재력이 크고 일정 부분 효과가 증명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외에도 보고서는 아프리카 국가 정부들이 지속 가능한 디지털 자산 규제와 정책을 마련하기 위한 고려사항도 언급했는데, 이 디지털 인프라 및 결제 시스템에 대한 투자, 디지털 자산 리스크 교육, 글로벌 규제 표준에 맞춘 국가별 규제, 명확한 세금 규정, 또 규제 샌드박스 등의 활용이 거론됐습니다. 다음으로 국내 주요 이슈 확인해 보겠습니다. 블록체인 mainnet 스타트업인 슈퍼블록이 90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슈퍼블록은 2018년 서울대학교 블록체인학회 디사이퍼를 창립했던 김재윤 대표가 2021년 설립한 스타트업인데요. 슈퍼블록은 일반 사용자들도 운영할 수 있는 경량 노드를 가진 새로운 mainnet인 오버 네트워크를 만들고 있고, 또한 사용자 친화적인 지갑과 스캔, 브릿지 등의 제품들도 함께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 A 투자에는 DSB 인베스트먼트, EN 인베스트먼트, 또 슈미트 등 대기업과 벤처캐피털들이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투자자들은 슈퍼블록의 기술력과 비전을 높게 평가해서 투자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슈퍼블록은 이번 투자를 통해서 우수 인력을 채용하고 연내 출시 예정인 오버 네트워크 및 지갑, 또 스캔 및 브릿지의 개발에 집중해서 시장 확대에 나설 계획인데요. 또 최근 토큰 증권의 제도권 편입이 가시화된 만큼 mainnet과 사용자 친화적인 제품들로 기업들의 블록체인 도입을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이 토큰 증권 발행 얼라이언스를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토큰 증권은 자본시장법 개정을 통해서 제도권 안에 편입될 전망이고 신한투자증권은 STO 얼라이언스를 통해 생태계 개척에 앞장서겠다는 계획입니다. STO 얼라이언스는 토큰 증권 산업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안전한 자산을 토큰화하고 다양한 기업들이 함께 협업하는 조직인데요. 신한투자증권은 STO 얼라이언스를 통해서 토큰 증권의 이점을 투자자들에게 알리고 토큰 증권 발행과 거래를 위한 표준과 최선의 사례를 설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STO 얼라이언스 회원 기업들은 토큰 증권 발행에 관련된 비용을 절감하고 프로세스 개선을 통해서 자금을 모집할 수 있고 토큰 증권의 유통 솔루션까지 지원받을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또 블록체인 기술 컨설팅 및 연동 지원, 국내외 회원사 간의 네트워킹 및 다양한 혜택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규제 관련 소식들도 짚어보겠습니다. 로스틴 베넘 미국의 CFTC 위원장이 올해 암호화폐 규제와 관련해서 더 많은 집행 선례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미국 변호사협회 행사에 참여해서 암호화폐 관련 인력을 늘리기 위해 노력하고 산업 내 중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며 CFTC는 미국 내에서도 불법적으로 파생 상품을 제공하거나 레버리지, 마진 등 디지털 자산 상품 관련 서비스들에 대해서 조치를 취해왔는데요. 올해 디지털 자산의 불법 거래를 추적하는데 위원회 권한 전체 범위를 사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FTC 측은 현재 토큰 거래를 직접 감독할 수 있는 권한을 가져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고 현재 시장에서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보다 CFTC가 암호화폐 규제를 리드하는 게 유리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도 연방 경제부 장관 아제이 세스가 인터뷰를 통해서 연내 암호화폐 관련 조치를 도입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블록체인 등 암호화폐 기술은 사용할 수 있지만 이를 금융 부분에 적용하면 여러 가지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다면서 올해 중에 암호화폐에 대한 조치가 나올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인도 정부는 지난 2019년 암호화폐 법안 초안을 발표한 바 있으나 의회에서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앞서 아제이 세스는 인도는 연내 G20 회원국들이 디지털 자산 규제 로드맵에 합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2월 23일 개최될 세미나를 위해서 초안을 작성 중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SNS 핫이슈의 김예림입니다. 오늘 SNS에서는 어떤 이슈들이 주목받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USDC 발행사 서클의 EU 규제 총괄 패트릭 한센이 스테이블 코인이 암호화폐의 killer use case, 즉 결정적인 사용 사례일 수밖에 없는 15가지 이유를 자신의 트위터에 제시했습니다. 이 중에서 중요한 내용 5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래프처럼 이렇게 약세장에도 불구하고 스테이블 코인의 총 결제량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만 총 7조 달러 이상을 기록했는데요. 반면 같은 기간 동안 마스터카드 결제량은 2조 2천억 달러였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언제 뒤바뀔지 모르는 암호화폐 시장 특성으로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을 망설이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USDC 등 결제 스테이블 코인은 이렇게 보이는 차트처럼 비트코인 가격 변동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기존 금융서비스 이용 비용을 최대 80%까지 줄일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은행 계좌가 없거나 부족한 개인들의 비용을 연간 최대 300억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영향을 특히 많이 받는 국가에서 3분의 1 인구가 이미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고 있고 여러 상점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정부패가 만연해 금융당국이 불안정한 경제 지역과 우크라이나 등 전쟁 및 분쟁 지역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결제가 도입되고 있는데 유엔 난민기구가 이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센이 트위터를 통해 암호화폐 단점을 보완하는 스테이블 코인의 강점을 예시와 비교를 통해 정확하게 나타내 주었네요. 다음으로 트론의 창업자 저스틴 선의 트위터 내용 보겠습니다. 저스틴 선은 지난 토요일 트론은 오픈AI가 공개한 대화 챗봇 챗GPT를 지원할 가장 좋은 기반 시설이라며 챗GPT의 트론의 결제 지원 시스템 도입을 강력하게 어필했습니다. 개발자들이 트론을 이용한다면 빠르고 낮은 비용인 transaction으로 쉽고 안전하게 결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이어 AI 기술을 비롯해 안전과 효율성으로 무장한 블록체인의 결합은 AI 개발자들의 잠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고 언급했네요. AI 서비스 기술과 블록체인의 기술의 합작으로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지 주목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SNS 핫이슈의 김예림이었습니다.
오늘 시장에 전해진 주요 소식들 함께 확인해봤습니다. 코인 개별 이슈와 차트 분석은 정오에 방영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에서 함께하겠습니다.